안녕하세요. Frillai TV의 줄리입니다. 아니, 코스 매장을 지나가는데 쇼윈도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원피스도 너무 예쁘죠? 시원해 보이고. 그래서 제가 들어가서 구경을 했어요. 이 셔츠도 되게 소재도 좋고 이런 롱기장은 바바리처럼 걸쳐 입기도 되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이 착장도 너무 예쁘죠? 이런 컬러 조합은 진짜 모던 시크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셔츠 소재도 되게 좋고 이런 티셔츠도 되게 평소에 입기 좋겠죠. 어, 확실히 코스에서 나온 티셔츠들은 소재가 되게 톡톡하고 밀도도 좋고 좋은 것 같아요. 청바지랑 이렇게 입으면 예쁘겠죠? 패션 소품으로 좀 포인트를 주면 좀 심심해 보이지 않을 거예요. 이런 망사로 된 게 요즘 많이 보이는데 안에 블랙 top 같은 거 입고 입으면 되게 시크하면서도 섹시하면서도 예쁠 것 같더라고요. 소재도 좋고. 확실히 코스는 되게 소재 좋은 기본 아이템들이 많이 보였어요. 그리고 원피스가 되게 강하거든요. 코스가 여름에. 제가 원피스를 좀 여러 개 입어봤어요. 한번 같이 볼게요. 어, 이 벨트 가방도 너무 귀엽다. 제가 첫 번째로 입어본 원피스는 엄청 편한 스타일. 진짜 편하겠죠. 사이즈는 삼십사 사이즈 입은 건데 이렇게 좀 넉넉한 품으로 나온 거는 저는 삼십사가 맞더라고요. 어, 주머니가 있어서 좀 캐주얼해 보이기도 하고 팔뚝도 가려주고 몸에 끼는데 하나 없이 되게 편한 스타일이고요. V라인으로 적당히 파져서 뭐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기장은 딱 무릎 기장이거든요. 무릎을 살짝 가려주는 기장이어서 부담 없이 편하게, 여름에 진짜 이거 하나 입으면 완전 시원하고 <laughs> 게임 끝 아닌가요? 좀 모자나 가방, 샌들 같은 걸로 이렇게 포인트를 좀 주면 덜 심심해 보이거든요. 이번에 입어본 원피스는 니트로 된 미니 원피스인데 굉장히 몸에 딱 붙는 스타일이었어요. 제가 원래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는데 얘는 제일 첫 번째 문제가 이 넥선이 너무 많이 파진 거예요. <laughs> 제가 스몰 사이즈를 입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속옷이 다 보일 정도로 이 넥라인이 너무 파졌죠. 그래서 이거는 못 입겠더라고요. 그리고 젊을 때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하긴 했는데 너무 붙으니까 배에 힘주고 있어야 되고 <laughs> 부담스럽긴 한데 난 안 돼. <laughs> 이런 걸 입어야 돼, 우리는. <laughs> 이거는 정말 아줌마들을 위한, 정말 몸에 끼는데 하나 없고. 근데 제가 이게 한 사이즈 큰 거예요. 사이즈가 없어가지고. 그래서 좀 목도 많이 파지고 기장도 좀 긴 감이 있는데 나한테 맞는 사이즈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소매 팔뚝도 가려주고 뭐 허리, 가슴, 배 뭐 끼는데 하나 없으면서도 좀 여성스럽고 예쁜 디자인이어서 편하게 평소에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은, 여름에 샌들 신고 라탄백 딱 들면 예쁘겠죠.
이 원피스는 저한테 완전 엔지. 저는 좀 몸에 비해서 팔뚝이 살이 있는 편이거든요. 몸에 비해서. 그래서 이렇게 팔뚝의 가장 두꺼운 부분에서 이렇게 사선으로 떨어지는 라인의 옷을 입으면 팔뚝만 더 강조돼 보이고 또 어깨가 있는 편인데 어깨를 강조해서 너무 안 어울리는 거예요. 이거는 어깨 좀 좁고 마르고 상체가 빈약하신 분들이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. 컬러랑 디자인은 너무 예쁜데 저한테는 음. <laughs> 이거는 되게 무난한 블랙 원피스라서 입어봤는데 좀 목선이 좁고 어깨도 좀 모여 있잖아요. 그래서 바깥쪽 어깨 부분이 많이 드러나는 스타일이라서 저의 이 떡벌어진 어깨가 강조되는, 그래서 이것도 좀 어깨가 좁고 상체가 마르신 분들이 입어야 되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밑단이 에이라인으로 딱 퍼지는 스타일이어서 상체는 날씬해 보이고 하체는 커버해주니까 옷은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상체가 좀 마르신 분들한테 추천드려요. 되게 기본으로 입기 좋은 거고 소재도 되게 톡톡한 면인데 예쁜 것 같아요. 이 원피스도 디자인이 예쁘고 단아해서 한번 입어봤는데 얘도 아까 말했듯이 팔뚝의 가장 두꺼운 부분에서 사선으로 끊기는 이 라인 때문에 아, 팔뚝이 강조되죠. 저는 이런 거는 <laughs> 안 입어요. 이것도 어깨가 좀 좁고 상체가 마르신 분들한테 추천을 드리는 스타일이에요. 상체가 마르고 오히려 하체가 좀 통통해서 하체를 가리셔야 되는 분들한테 딱 맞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발목이랑 마른 상체만 보이니까 더 날씬해 보이겠죠? 디자인은 되게 예쁘죠? 이런 벨트 포인트도 예쁜 것 같고, 그리고 이거는 조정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목선도 이게 포인트인데 열어보면 안쪽은 히든으로 단추가 하나 더 있어서 이걸 완전히 열어서 입고 벗으면 편하게 입을 수 있어요. 이건 제가 아까 큰 사이즈 입었다는 거 네이비 컬러도 있더라고요. 되게 무난하게 입기 좋겠죠. 이거는 삼십사 사이즈, 제 사이즈로 입은 건데 음, 딱 좋은 것 같아요. 기장도 괜찮고 기장도 좀 덜 길고 무난하게 평소에 이렇게 편하게 입기 되게 좋은 스타일의 원피스인 것 같아요. 그죠? 정말 편해요. <laughs> 그리고 색깔이 네이비니까 무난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역시 우리들에게는 이런 원피스가 편하다며. 이 원피스는 독특해서 한번 입어봤는데 이렇게 조금 가슴 부분이 많이 끼더라고요. 좀 붙는 스타일은 저도 삼십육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붙는 건 삼십육, 넉넉하게 나온 건 삼십사 이렇게 맞더라고요. 근데 얘는 가슴 부분이 끼고 이게 이렇게 주름으로 되어 있는 거는 날씬해 보이진 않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되게 마르신 분들, 상체가 또 마르신 분들, 그런 분들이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고, 저는 저한테는 그냥 <laughs> 그렇더라고요. 근데 컬러는 너무 예쁘죠?
이 원피스가 저는 마음에 들었는데 사이즈를 너무 작은 걸 입어가지고 안 잠기는 거예요. 좀 몸에 이렇게 붙는 거는 저도 삼십육을 입어야겠더라고요. 근데 이렇게 브이넥으로 파져서 이렇게 목도 좀 길어 보이고 어깨 부분이 좀 많이 가려지는 디자인이어서 저처럼, 저처럼 좀 어깨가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어깨가 많이 가려지는 V라인을 입으면 그나마 좀 여리여리해 보이거든요. 옆선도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둥글게 되어 있어서 되게 유니크하더라고요. 좀 셔츠의 밑단 느낌이 나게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 예쁘죠? 그리고 앞에 주름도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잡혀 있어가지고 유니크하고 음, 마음에 들어요. 컬러도 예쁘고. 하고 보니까 다 <laughs> 상체 마른 사람만 입으래. 그럼 난 뭘 입어야 하나요? 그쵸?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체형별로 어울리는 원피스를 소개해 드릴게요. 이런 셔츠형 원피스들만 해도 체형에 큰 상관없이 다 어울릴, 어울릴 수 있는 옷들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상체에 디자인 포인트가 있는 옷들도 체형을 커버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. 이천이십일 년 에스에스 컬렉션을 이렇게 같이 보면서 원피스 트렌드도 보고 체형별로 나눠서 소개해 드릴게요. 원피스는 예쁜데 왜 내가 입으면 안 예쁜지, 난 뭘 입어야 되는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안녕.
샤랄랄랄랄랄랄라 샤랄랄라라 Shining shining free light.